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이 루기아 지금 레이드를 했거든요. 깼거든요. 좀 고개체 같습니다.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이로치가 아, 안 나왔네요. 고개체 정도 맞죠? 이 정도면. 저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. One, two, three. 오, 한 방에 잡았습니다. 아, 이 정도면 좋은 건가요? 네. 나쁜 것 같은데 약간 그런 것도. 그러면 저 그 댓글에 좀 많이 달아주시고 많이 좀 봐주세요. 그러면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전 게임하는 남자 겜충민성. 바이바이.